네, 금융투자업계 콘텐츠업으로 거듭나려는 저희 신한금융투자의 신박한 금융시장 투데이 신금투 십일월 구일 화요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 미국 증시가 서머타임 해제 후에 첫 거래일을 맞았습니다. 또 한 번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부터 이제 우리 시간으로 오전 여섯 시에 미국장은 마감을 하겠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삼 퍼센트 가깝게 오르면서 가장 상승폭이 컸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강보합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지난 이 금요일에 하원까지 이제 일조 달러 이상의 인프라 법안이 통과를 했습니다. 이 조 바이든 대통령의 서명만 남겨놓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같은 인프라 투자에 대한 수혜가 기대된 섹터 위주로 주가가 다시 한번 좀 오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만 이제 계속된 신고가에 대한 좀 부담도 있었고, 그리고 주 중반에 이제 통화 정책과 굉장히 이 밀접하게 결부가 되는 물가지표 발표를 앞둔 경계감 등이 좀 작용을 하면서 상승폭은 최근 며칠간에 대비해서 다소 좀 제한적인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업종별 흐름 한번 보시면요. 다소 좀 엇갈린 양상이 나타났는데요. 열한 개 업종 가운데 다섯 개 업종은 하락했고 여섯 개가 상승을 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인프라 법안에 좀 수혜가 예상이 되는 소재 업종 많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반면에 이제 최근까지도 긍정적인 흐름을 지속을 했던 소비재 업종, 경기 소비재가 일 점 사 퍼센트, 필수재도 일 퍼센트 가깝게 내리면서 가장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던 유틸리티와 함께 worst performer로 간밤에 선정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징주 움직임 한번 보시면요. 반도체 업종 가운데서 에이엠디의 주가가 무려 십 퍼센트 넘게 뛰어올랐습니다. 메타, 페이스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이 기업과 칩 공급자로 파트너십을 맺었다라고 공식 확인을 했습니다. 즉 에이엠디도 이제 본격적인 메타버스 수혜주로서의 좀 면모를 과시할 수가 있을 것이다. 이런 시장의 기대가 나왔고요. 복수의 또 아이비가 목표 주가를 상향하는 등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주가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자일링스, programmable 반도체를 만드는 기업인데요. 에이엠디가 인수를 한 그런 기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반 좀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고, 포드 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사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요. 전기차 관련주 전반이 좀 상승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번에 인프라 투자 법안에 전기차 충전소 인프라를 좀 확충하는 등의 내용도 담겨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서 포드의 주가가 무려 이십 년 만에 이십 달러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하락 종목 가운데서는 이 펠로톤, 이 자전거를 만드는 피트니스계의 넷플릭스라고 불리는 스트리밍 업체인데요. 주가가 팔 퍼센트 가깝게 하락하면서 실적 부진 이후에 계속된 급락세가 좀 이어지고 있고요. 테슬라가 사 점 팔 퍼센트 좀 급락을 했습니다. 주말간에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자신의 트윗을 통해서 이 주식을 팔까라는 그런 질문을 올렸죠. 근데 절반 이상이 그렇게 하라라는 그런 어, 유저들의 그런 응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분을 팔아치울 것이라는 우려감이 작용을 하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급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투자 의견 이 변화 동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도 뭐 잘 알고 있는 크리스피 크림, 이 도넛으로 유명한 회사고요. ticker도 이제 디넛입니다. 도넛을 연상시키면 될 것 같은데 트루이스트라는 이 아이비에서 매수해서 보유로 투자 의견을 하향 조정을 하면서 목표 주가도 기존의 이십일 달러에서 십오 달러로 내려잡았습니다. 결국은 이제 미국 전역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구인난이라든지 그리고 여기와 또 결부된 임금 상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 기업의 전체적인 실적 성장세가 둔화될 것이라는 그런 분석이었고요. 곧 삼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합니다. 근데 이제 분기 실적 자체는 괜찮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된다. 하지만은 어떤 valuation을 좀 정당화시켜줄 만한 꾸준한 매출 성장이 이 할 수가 있을런지 그런 힘을 입증할 여력은 아직까지 좀 부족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투자 의견이 나오면서 주가가 사 퍼센트 가깝게 급락하고 말았고요. 잠시 이제 히스토리를 살펴보면은 크리스피 도넛은 상장 폐지가 됐다가 올해 칠월 초에 오 년 만에 미국 시장에 재상장이 됐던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공모가 대비해서 지금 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부진한 그런 양상을 띠고 있고요. 투자 의견 측면에서 보더라도 매수 의견이 세 개, 강력 매수 의견도 한 개로 나타나고 있지만은 보유 의견이 다섯 개로 다소 많습니다. 특히 지난 한 달 전과 비교해서 보유 의견이 두 개나 늘어나면서 시장에서 다소 좀 회의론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간밤에 미국 증시 마감 동향 살펴봤고요. 이렇게 불타오르는 미국 증시와 달리 국내 증시는 뭐 어제도 그렇고 최근까지도 굉장히 좀 힘을 못 쓰는 그런 양상입니다. 이럴 때 섹터별로 대응하는 것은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러면서 오늘은 이차전지 섹터의 랠리가 다시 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정용진 연구원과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일단은 그 이차전지 이 랠리가 다시 올 것이냐, 그러면은 최근에 뭐 모멘텀이 회복되는 뭐 시그널이 나온 건지 아니면은 최근까지 관련주의 뭐 주가 흐름은 어땠는지 이 부분도 좀 짚어보고 싶은데요.
아, 네. 사실 시월부터 이차전지 업체들 다시 주가가 좀 뛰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확신들을 많이 하시기가 쉽지 않으신 게 업체별로 굉장히 성과가 차별화가 벌어지고 있고요. 그래서 섹터가 다 같이 달린다기보다는 특정 종목만 뛰는 모습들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어, 계속 이렇게 지속이 될 것인지, 그러니까 이차전지 섹터가 갈 것인지 아니면 이제 업체가 가는 그림이 될 것인지 이 부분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어, 보시면 이제 시월부터 지금까지 성과니까 이게 한 달 조금 넘는 수준의 주가 수익률입니다. 근데 그 대-, 굉장히 이제 시가총액이 큰 대표주들만 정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수익률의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극명하게 엇갈리네요.
네, 그래서 이제 섹터가 같다라는 느낌을 받기는 굉장히 어려운 환경이고, 그래서 이제 좀 압축 포트폴리오라던가 종목 대응이 필요한 상황이 돼버렸는데 대체 왜 이런 성과가 나왔는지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삼 분기 실적 발표 전후로 네, 이런 컬러가 굉장히 강해졌고요.
네.
뭐 이차전지 섹터가 워낙 실적의 편차가 크기도 합니다. 이제 증설을 하면서 다들 실적이 좋아지는 구조다 보니까 이제 감가상각비라든가 가격 전가의 여력에 따라서 분기 실적의 변동성이 큰 섹터인 건 맞지만, 특히나 이번 분기에는 섹터별 수익성의 청-, 편차가 굉장히 컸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실적이 잘 나온 회사와 잘 나오지 않은 회사들을 제가 분리해서 여기다가 구분을 해놨는데, 실적이 잘 나오지 않은 회사들은 한 가지 컨셉이 공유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매출 자체가 안 나왔어요.
음.
왜냐하면 이차전지 섹터가 굉장히 고성장을 하고 있고 모든 회사들이 당연히 매출단에서의 성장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도 불구하고 삼 분기 때 일부 회사들이 매출이 지난 분기 대비 성장하지 못했다던가 저희 예상치보다 부진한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이제 그런 회사들이 대부분 아, 이제 차량용 반도체 이슈가 아, 전개가 된 회사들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건 자동차 얘기할 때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연 상반기까지는 내연기관에서 차량용 반도체가 많이 부족했고, 그다음에 이제 하반기에 조금씩 전기차 회사들한테 차량용 반도체 부족이 나타나고 있는데, 일부 지금 배터리 셀이나 소재 회사들이 그 부분에 빨리 노출된 것 같다라는 얘기를 이제 실적을 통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결국은 이제 자동차용 반도체 자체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차전지 납품하는데도 좀 그 부분이 물량이 예, 부족했다, 납품을 많이 못했다라고 보여지는데, 그러면은 실적이 좋았던 기업들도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네,
서프라이즈 기, 어, 기록한 기업들도 있었는데 이대 기업들은 그러면은 어떤 좀 차이가 있었길래 실적이 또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맞습니다. 그쵸. 이게 그냥 성과를 보고 저희가 리뷰만 해드리는 건 의미가 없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텐데, 이게 올해 가장 핫했던 중국 전기차 시장의 월별 점유율입니다.
네.
보시면 어, 한 제가 상위 한 십육 개 회사 정도를 뽑아왔고요. 합치면 중국 전체 전기차 시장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점유하는 회사들이니까 거의 시장을 다 설명하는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최근으로 오면 올수록 대형 업체들, 이를테면 사익, 상해기차라던가 아니면 그 위에 비와이디라던가 이런 대형 업체들의 성과가 안 좋아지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최근으로 올수록 새로운 색깔의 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신규 업체들이거든요.
네.
전기차를 새로 출시하는 업체들이 물량을 뿜어내고 있고, 오히려 전통적으로 잘하고 있었던 회사들은 성과가 안 좋습니다. 배터리를 이미 다, 아, 반도체를 이미 다 소진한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이제 저, 중국 전기차 시장의 현황이었다면 여기에 노출되어 있는 한국 배터리 셀이랑 소재 회사들은 전통적인 일 등 업체들이 잘 못합니다. 과거부터 계속 납품을 하고 있었는데 그 회사들의 물량이 감산이 나왔다 보니까 전통적인 대형 회사들이 지금 성과가 좀 안 좋고, 신규 업체들한테 노출이 많이 된 신규 소재 회사들이나 신규 셀 업체들이 오히려 성과가 좋은, 굉장히 극명히 이제 업황이 갈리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 기업들이 삼성 에스디아이나 뭐 에스케이씨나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까?
네, 그래서 이제 엘지라던가 포스케미, 포스코케미칼처럼 과거부터 전 세계에 대응했던 회사들은 실적이 안 좋고, 신규로 최근에 수주를 많이 받아온 회사들이 성과가 좋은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전기차 시장 자체도 이렇게 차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 기업들 간에도 굉장히 차별하고 그러면은 어떻게 과연 대응을 해야 할 것이냐, 이 섹터에 대해서 대응 전략은 어떻게 좀 짜고 계시는지요?
네. 네, 그래서 이번 전망 자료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압축 포트폴리오 짜야 된다. 이제 종목을 굉장히 좀 축소해서 가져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단순히 이차 전지라는 단어가 들어갔다는 이유만으로 사기보다는 내년도에도 그 전기차 시장의 성장성을 충분히 흡수할 수 있는 고객 또는 제품을 가지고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고객분들 중에서는 뭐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지만 내년도 테슬라가 가장 유망해 보입니다. 그래서 테슬라의 노출도가 높은 소재 회사들 우선 가장 좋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정리해 놓은 게, 어, 주중에 이제 에코프로 그룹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어, 회장님이 나오셔서, 어, 대규모 증설 발표를 하셨고 이십육 년도까지의 증설 계획을 오픈하셨는데, 기존에 저희가 이십오 년도까지 알고 있었던 수치의 육십오 퍼센트 증산입니다. 굉장히 공격적인 증설 발표를 하셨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차별적인 성장 모멘텀으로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테슬라주 플러스 에코프로 그룹 이렇게 좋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좀 여쭙고 싶은 거는 앞서서 이제 삼 분기 실적이 엇갈렸던 이유가 결국 이제 반도체 수급이 완성차 업체들 가운데서 갈렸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전기차는 전통적인 전기차 업체 그리고 신흥 전기차 업체 납품하는 그런 대상이 다르다 보니까 엇갈렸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이 같은 상황은 삼 분기에는 그 기업들이 수급을 잘하고 반도체를, 그리고 뭐 신흥 이 전기차 업체가 떠올랐다고 해서 그게 영원한 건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네.
항상 상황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렇게 삼 분기 실적 자체가 엇갈린 거는 좀 단기적으로 봐도 되는 겁니까?
네. 근데 이제 차량용 반도체 이슈가 조금씩 해결되고 있긴 하지만 아직 완전히 해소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 자체는 사 분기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게 말씀하신 것처럼 완전히 해소돼서 기존의 모습대로 돌아가려면 내년도 한 삼, 사월 이후에나 나타날 수 있어서 아직은 경계하시면서 보셔야 될 네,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에 노출된 기업이 가장 좀 안전하다.
네. 네. 가장 편해 보이시는 거죠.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차전지 섹터에 대해서 대응 전략 한번 세워봤고요. 신박한 금융시장 투데이 신금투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에서 머크에 이어서 화이자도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와 관련한 긍정적인 임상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일 국내장에서 뭐 백신이나 치료제를 만드는 기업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십구 진단키트와 관련된 기업들의 피해가 좀 극심한 모습이 나왔는데요. 이렇게 제약바이오 업종에서의 단기 급락, 저희가 긴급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건 연구원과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일단 이제 화이자에서도 경구용 치료제가 나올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이 특징은 무엇이고, 그리고 머크와는 또 다르다, 뭐 게임 체인저다, 이렇게 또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와의 뭐 차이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일단은 뭐 아무래도 데이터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지난 이제 금요일 이제 한국 기준은 저녁에 발표됐던 내용을 살펴보면 화이자 같은 경우에 이제 경구용 치료제 입원 및 사망 비율이 이제 팔십구 퍼센트 감소했다라는 데이터를 발표했고, 물론 이제 두 가지로 끊어서 발표를 했습니다. 삼 일이 경과한 고위험군 환자 대상, 그리고 오 일이 경과한 환자 대상으로도 발표했는데, 지금 말씀드린 팔십구 퍼센트는 이제 삼 일 경과한 환자 대상으로 투약했을 때 팔십구 퍼센트 감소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또 이제 특징적인 부분은 이제 머크랑 비교했을 때 결국 이제 앞서서 이미 시월 일일에 머크의 데이터가 한 차례 발표가 됐었는데, 당시에 이제 오십 퍼센트 감소를 나타냈던 데이터 대비해서 어떻게 보면 뭐 압도적인 결과다라고 이제 시장에서 해석을 하신 것 같고요. 뭐 그 덕분에 이제 미국에서도 백신, 백신이나 치료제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급락한 모습들을 나타냈습니다.
네, 저희가 이 서두에서 전일장에서 그러다 보니까 국내 뭐 바이오 기업들 그리고 진단키트 관련주들 많은 좀 급락이 나타났다라고 말씀은 드렸지만은 저희가 정확하게 뭐 어떤 섹터에 또 어떤 기업의 주가가 엇갈렸는지 좀 흐름을 볼 필요도 있을 것 같-, 같거든요. 네. 경구용 치료제 관련해서 기업별로 좀 주가 흐름을 좀 이 분석을 해본다면요.
일단은 지금 이제 그래프로도 저희가 뭐 설명드리고 있습니다만 결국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급락이 이제 어제 가장 큰 폭으로 나타났었고요.
네.
뭐 대표적인 이제 코로나 백신 관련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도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같은 이제 위탁 생산 기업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셀트리온 같은 이제 항체 치료제 개발사들 역시 사실 너나 할 것 없이 주가가 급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거기에 더불어서 에스디바이오센서나 이제 씨젠과 같은 코로나 진단 키트 역시도 이제 빠지는 모습들을 나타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반대로 이제 오른쪽 그래프에 나타나 있는 것처럼 이제 더더욱 치료제 아니면 백신과 같은 이런 수혜 기업들과 이제 피해 기업, 피해 기업들 간의 이제 괴리가 계속해서 좁혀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프에 나오시는 것처럼 이제 코로나가 정점을 다다랐던 이제 작년 중순의 그림을 보시면 이제 괴리율이 극명하게 이제 확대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면서는 이제 위드 코로나 정책이 본격화되고 그리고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확산되면서 결국은 이제 수혜주들보다는 이제 피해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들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혜 기업이라고 하면은 뭐 진단키트 관련주나 치료제, 백신 관련주고, 그러면은 피해 기업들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reopening 관련주 뭐 이런 섹터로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까?
네, 뭐 대표적으로 dental이나 아니면 에스테틱 같은 이제 reopening 관련 기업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제약바이오 섹터 내에서 그렇게 분류를 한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든지 셀트리온 같은 대형 기업들이 이렇게 주가가 좀 두들겨 맞다 보니까 굉장히 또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우리가 좀 우리 기업 중에 백신이나 치료제 개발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 판단을 어떻게 좀 내려야 될 것 같습니까?
뭐 일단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제 가장 큰 폭의 주가 하락을 나타냈었는데, 일단은 지금 이제 일, 이상 결과를 얼마 전에 발표를 했었고 사실 굉장히 고무적인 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는 이제 글로벌 임상 삼 상의 경우에도 내년 상반기 종료 및 이제 주요국 허가를 목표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런 기대감은 계속해서 가지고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백신 수요에 대한 우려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합성항원 방식의 백신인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지비피 오일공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이제 소득 수준이 낮은 이제 신흥국들이나 이런 백신 접종률이 극명히 낮은 국가들 중심으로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고, 실제로 이제 코백스를 통해서도 연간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을 이제 의무적으로 공급하기로 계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수요처에 대한 고민은 아직까지 시기상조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도 이제 연구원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뭐 유럽에서 치료제 후보가 있었는데 포함이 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좀 기대감이 희석이 됐다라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셀트리온에 대해서는 뭐 입장은 변함은 없으신 겁니까?
네, 일단은 지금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십 대 리스트가 발표가 됐는데요. 그 치료제 리스트 중에 이제 셀트리온은 이제 항체 치료제 후보에서는 제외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왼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로슈나 아니면 이제 지에스케이 비오바이오텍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의 치료제 세 개가 지금 포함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런 영향으로 이제 빠져있던 일라이릴리의 경우에도 유럽에서 신청을 자진 철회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의 경우에는 이제 어제 저녁에 이제 씨에이치엠피라고 해서 이제 자문위원회 리스트 이제 회의록에는 포함이 됐습니다만, 일단은 이후에 과연 이제 유의미한 매출이 나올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중장기적으로는 오른쪽에 이제 작년부터 해서 품목별로 지금 추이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를 해봤는데, 뭐 한눈에 드러나다시피 이제 올해 대부분의 매출들이 제일 이제 빠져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램시마 에스씨라는 품목의 부진이 뼈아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내년에는 이제 어느 정도 성장하는 모습이겠지만 올해 대비해서 어떻게 보면 올해 빠진 폭을 이제 메워주는 수준에 그칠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작년 수준의 레벨의 실적을 기대하신다라고 보면 성장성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의구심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코로나십구 또 뭐 경구용 치료제 이런 테마에 의해서 좀 움직이기보다는 이러니까 이런 섹터나 아니면 테마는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물론 저희가 이거를 잘 파악을 하고 대응은 해야겠지만은 이것에서 좀 더 자유로울 수 있는 어떤 뭐 구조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제약바이오 업종 내 기업을 선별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네.
대응 전략과 관련해서 좀 이 코멘트를 해주신다면요.
일단은 뭐 저희 전망 자료에서도 한 차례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결국은 이제 코로나 이후에 뭐 그동안 수혜를 받던 기업들을 제외하고 가장 이제 주가 부진하고 소외되었던 기업들을 찾아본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신약 개발사들이 될 거고요.
네.
그 중에서도 이제 글로벌 트렌드로 유망 기술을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추려본다라고 했을 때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기술들은 이제 크게 세포 유전자 치료제라든지 에이디씨와 같은 이제 기술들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지금 구간에서 세포치료제 업체들의 주가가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선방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왼쪽 그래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작년 십이월에 개최됐던 애쉬라고 하는 혈액학회에서도 이제 세포치료제 업체들이 의미 있는 결과들을 발표하면서 주가 강세를 보였었고, 지금도 이제 애쉬학회를 또 이제 한 달여 앞둔 상황을 대, 상황이 되다 보니까 작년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국내 기업들이 같은 수혜를 누리지 못했었다라고 하면 이제 코로나 이슈가 잠재워지는 구간에서는 본격적으로 세포치료제 업체들이 이제 학회나 이런 모멘텀을 중심으로 주가가 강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꼽고 있는 뭐 top pick이랄까요? 기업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일단은 뭐 이제 기존의 전망에서 말씀드렸던 이제 내년 top pick으로 말씀드린 대표적인 기업들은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그리고 유한양행을 주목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제 세포 치료제 그리고 유전자 치료제 시장에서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기업은 녹십자 랩셀과 그리고 바이젠, 바이젠셀 그리고 이제 에스티팜까지 해서 이 세 개 기업을 세포 유전자 치료제 기업들 중에서는 이제 추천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아, 부진한 국내 증시에서 어떤 좀 돌파구가 될 만한 이차전지 섹터라든지 그리고 제약바이오 업종에서의 대응 전략을 오늘 집중적으로 좀 전해드렸습니다. 신박한 금융시장 투데이 신금투 화요일 순서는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